일단 담배 끊는 거 중요하고요.
예.
저는 유산소 운동을 예, 유산소 운동을 많이
유산소.
어.
권합니다. 우리가 산소를 들어 마시면서 하는 편안한 숨을 쉬면서 하는 건 유산소 운동.
네.
힘을 꽉 써서 힘을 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숨을 꽉 참아야 되잖아요. 예를 들어 100m 달리기를 한다 그러면 숨 참고, 역도를 한다 그러면 숨 참고, 이렇게 숨을 참으면서 하는 운동은 무산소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
음.
음.
됩니다.
음.
그런데 우리가 유산소 운동이 왜 중요하냐면 유산소 운동을 할 때는 몸에 체지방을 그 원료로 씁니다.
음.
한마디로 얘기하면 지방을 쓰니까 콜레스테롤을 몸에서 낮출 수가 있죠.
음.
어.
그래서 심장 혈관에는 매우 좋은 운동이 유산소 운동이 되겠습니다.
근데 저는 유산소 운동이요. 좀 심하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숨 막 헐떡헐떡헐떡
맞아.
예,
하시면서.
예.
근데 그런 건 좀 더 위험하지 않을까요?
예, 그것도 똑같습니다. 만약에 헐떡헐떡 하면서 심장이 일을 많이 해야 되는 상태를 만들었는데 그분이 만약에 혹시 관상동맥이 좁아진 사람들은 오히려 더 위험할 수가 있죠.
오, 위험해.
음.
그리고 유산소 운동을 이제 잘하는 방법은요.
알고 해.
보통 이제 자기 맥박이 이제 70회에서 80회 정도라 그러면 한 2배 정도 될 때까지 이상의 맥박수를 늘리지 않은 정도만 운동을 하는 겁니다.
음.
예.
일주일에 한 몇 번 정도 할까요?
음.
일주일에 보통 한 3번 정도가 좋습니다.
3번.
운동은 다
예.
3번 정도?
아까 세 번.
제가 그래서 딱 3번 하는 거예요.
딱 좋아, 딱 좋아.
예.
예.
어.
그리고 한 번
<laughs>
딱 3번.
<laughs> 하실 때 약간 땀이 나는 정도까지, 그
예.
아.
정도까지 하시면 제일 좋고, 그 시간이 그래서 땀이 나는 정도가 보통 한 20분에서 30분 정도가
예.
아.
되겠습니다.
근데 사실은 우리가 혈관을 이렇게.
근데.